안녕하십니까, 비뇨의학 티비 이웅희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남성암의 이제 일 위로 발생률이 높아진 전립선암에 대해서 진료실에서 상담하는 내용을 지난 영상에서 요약을 한번 해드렸는데, 코로나 기간 동안에 여러 가지 이제 매스컴에서 암 관련된, 그 건강 관련된 여러 가지 기사 내용을 보면은 조금 이제 오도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 전립선 암에 관련돼서는 아주 대표적으로 이 맨발 걷기에 관련된 기사와 정보가 넘쳐나는데요. 참 문제가 있습니다. 그 완치 사례처럼 뼈 전이가 가서 뭐 어떻게 됐었던 환자가 완치가 됐다, 뭐 이런 잘못된 이야기가 전달이 돼서 주요 일간지의 신문 기사에서 이런 것들이 다루어져서 참 그 심각한 결과를 초래했는데요. 전이성 전립선암은 이제 마지막에 호르몬 치료를 하면 초기에 그 호르몬 치료에 반응을 해서 거세 저항성 전립선암이 되기 전에 전립선 특이항원 피에스에이가 거의 뭐 제로까지 이제 조절되는 분들이 있는데, 아마도 그 치료를 하고 피에스에이 전립선 특이항원 혈액 검사가 정상화됐었던 환자가 전이성 전립선암 환자가 맨발 걷기를 하고 완치가 됐다는 것처럼 기사화된 적이 있습니다. 아, 물론 이제 운동이라는 거는 좋기 때문에 암 환자들에서 이제 여러 가지 신체적인 활동을 동반해서 운동요법을 하는 거는 정말 중요한 병용치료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아니 이게 맨발 걷기로 암이 완치가 됐다 이런 이야기는 의학적으로 받아들이기도 쉽지 않고, 외래 환자 중에서 뭐 전립선 암 환자뿐만 아니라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전립선 비대증 증상들, 하부요로 증상이 전립선 암도 완치가 됐으니까 전립선 비대증은 더더군다나 좋아진다 그래서 뭐 육 개월 일 년 동안 맨발 걷기만 하다 오신 분들이 있습니다. 아니 운동요법을 하면서 최소한의 그 약물 치료로 증상을 호전시켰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아, 정말 시간 낭비를 하다가 빈뇨, 급박뇨에 너무 심한 방광 증상들이 악화가 돼서 나중에 이제 약물 치료를 해도 그 증상이 크게 개선되지 않는 상태로 다시 약물 치료를 시작하게 되거나 수술적인 전립선 치료를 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 맨발 걷기와 같이 이렇게 보조적인 치료요법으로 소개되어 있는 여러 가지 건강 상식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내가 치료를 받고 있는 주치의와 의학적인 견해에 대해서 상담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있어요. 그러면 적어도 객관적으로 도움을 받으실 수는 있을 거니까요. 치료 기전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의문을 갖는 이유는, 이게 중년 이후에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에서 맨발 걷기가 이제 감염이나 뭐 당뇨 환자들에서는 이제 손상받으면 상처도 잘 낫지 않고 그러니까 잘못하면 여러 가지 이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운동을 할 때 가능하면 좀 편안한 신발을 신고 <laughs> 걷기 운동이나 뭐 신체적인 활동을 늘려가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맨발 걷기가 모든 거를 해결해 주는 것도 아니고 맨발 걷기로 오히려 부작용을 경험하는 환자들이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전립선 비대증이나 어떤 배뇨 증상, 그리고 전립선 암 같은 경우에 시기별로 정말 적절한 치료를 하면 완치가 가능한 질환들인데도 불구하고 자칫 이거를 치료 시기를 놓치면 어떡하나 하는 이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이번에 외래에서 만나 뵀던 칠십 대 환자분도 한 육 개월 만에 제가 만나 뵀는데 배뇨 증상이 많이 악화가 돼서 오셨어요. 근데 그동안에 드셨던 약을 이제 다시 복용을 했으면 좋겠다 해서 오셨는데, 뭐 이분은 전립선 암 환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다시 뭐 약을 복용하시면서 증상의 호전을 기대하면 좋겠지만, 그 그냥 주위에서 뭐 전립선 질환에는 전립선 암도 완치된다고 하는 맨발 걷기의 그 유혹에 넘어가서 정말 열심히 하다 오셨는데, 그래서 이번에 왜 오셨냐 그랬더니 날씨가 추워서 <laughs> 요즘에 맨발 걷기가 좀 힘들어서 어, 약을 먹는 게 낫겠다 생각이 돼서 오셨다 그래요. 그래서 본인이 나중에 날씨 따뜻해지면 맨발 걷기를 하시든 아주 부드러운 어, 운동화를 신고 어, 많은 활동과 걷기 운동을 하시든 비뇨기계 증상의 운동요법은 저도 꼭 권할 만합니다. 근데 추운 겨울철에는 그 맨발 걷기 안 하고 이렇게 찾아오신 게 참 다행이다 <laughs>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비단 뭐 맨발 걷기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친구들끼리 이제 공유하시는 비법들이 있죠. 자연 치유에 관한 <laughs> 여러 가지 비법들이 있는데, 어떤 그런 정보를 들었을 때 요즘에는 그걸 찾아볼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다가 또 의학적인 견해는 만나고 계시는 주치의와 한번 상담을 해서 치유 효과에 대해서 한번 자문을 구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오늘 전립선 질환, 특히 전립선 암 환자에서 맨발 걷기가 효과가 있었다고 하는 오보성 정보에 대해서 저의 의견을, 저의 견해를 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뇨의학 티비 이용이었습니다.